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미얀마에서 발생한 규모 칠 점 칠의 대지진은 인근 태국과 남중국 지역까지 강한 진동을 전달하며 큰 피해를 초래했습니다. 이 지진은 미얀마의 사가잉주에서 발생했으며 진원의 깊이는 약 이로 인해 지진의 충격이 더욱 강하게 전달되어 많은 건물이 붕괴되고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지진의 근본적인 원인은 미얀마가 위치한 지질학적 특성에 있습니다. 미얀마는 인도판, 유라시아판, 순다판, 버마판 등 네 개의 지각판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해 있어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My, my buildings, the, the T Vs, everything was leaking. In so desperate.
특히 사가잉 단층이라는 대규모 단층이 국토를 남북으로 가로지르며 이 단층은 역사적으로 큰 지진의 원인으로 지목되어 왔습니다.
Um, Mandalay is just twelve miles away from the epicenter, and the, the damaging on the infrastructures, um, the buildings, the roads, highways, and towers just falling, and the bridge.
이번 지진은 이백 년간 축적된 지각의 뒤틀림이 분출된 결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지역이 오랜 시간 동안 지진이 없던 지진 공백 상태였으며 이로 인해 단층에 쌓인 에너지가 한꺼번에 방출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When I see the damage to the bridges, um, roads, it, it, it's so huge.
지진 발생 후 미얀마와 태국에서 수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I ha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at in my life before. This is so severe.
미얀마에서는 최소 천육백오십사 명이 사망하고 삼천사백칠십팔 명이 부상했으며 이백십팔 명이 실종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Luckily, nothing we can, um, the communication is down. So we have no idea how our people are still trapped, and the casualties and everything is still counting.
태국 방콕에서는 건설 중이던 삼십 층 빌딩이 붕괴되어 최소 일흔아홉 명이 매몰되었습니다. 이러한 피해는 미얀마의 내전으로 인한 취약한 치안과 의료 시스템, 그리고 내진 설계가 부족한 건물들로 인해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We have our teams, uh, our team already on the way to Mandalay, just within twenty-four hours of the hits.
구조 작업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많은 구조대원들이 장비 없이 맨손으로 잔해를 파헤치며 생존자를 찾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And we're, we're, we're sending our manpower and our resources as much as we can. So our teams are now going there because, um, you know, the, the situation, we are gonna try to protect our resources in there to, to assess the zero ground situation, uh, the ground zero situation.
통신망이 끊기고 교통이 마비된 상황에서 전체 피해 규모를 파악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지진은 미얀마의 인도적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재발생 가능성에 대해 경고하고 있으며 미얀마의 지질학적 특성상 다시 규모 칠 이상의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And, um, we're also coordinating with all the respective, you know, our partners, our stakeholders at um, whatever we can do, we're doing that.
특히 사가잉 단층의 어긋남이 아직 남아있어 추가적인 지진이 우려됩니다. 미얀마는 이천이십일 년 쿠데타 이후 군부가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내전으로 인해 의료와 구조 시스템이 붕괴된 상태입니다.
And we're, we're looking at, we, we will be looking at the hits from the ground zero. And, um, so we're, we're mobilizing our resources there right now.
이러한 상황에서 대규모 재난이 발생하면 치명적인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국제사회의 지원과 함께 미얀마 정부는 재난 대비 체계를 강화하고 건물의 내진 설계를 개선하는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And we're still having aftershocks.
결론적으로 이번 미얀마의 강진은 단순한 자연재해를 넘어 이미 취약한 사회구조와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복구와 지원이 어떻게 이루어질지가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지진의 발생 원인과 지질학적 특성을 이해하고 재발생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앞으로의 안전을 위해 필수적입니다.